우와, 여기는 부암동에 있는 W킨즈 아파트 공사 현장입니다. W킨즈 아파트 공사 현장이고요. 오늘은 이 현장에서 고철이 나와서 고철을 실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헌옷도 사고 고철도 사고 사고 파는 일을 하는 거죠. 보통은 이제 고물상에서 하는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설 현장에도 많이 다니고 가정집도 많이 다니고요. 뭐 부산 상가, 네, 고철이 나오는 곳이면 어디든지 갑니다. 어디든지 가니까 연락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가 싶어서 세상에 또 이런 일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현장은 지게차로 실어 주셔가지고 크게 힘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돈 벌기 힘든 세상입니다. 하지만 열심히 하면 안 될 거 없다. 아자아자. 감사합니다. 장난 아니야. 다 찍어줘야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다 찍어줘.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야. <coughs> 무게가 그래 가벼운 무게가 아닌데. 오케이.